예, 루트가 정의가 되려면 말이에요. 그죠? 뭐 요게 요게 정의가 되려면 얘가 음수면 안 되죠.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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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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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괜찮니? 그래서 이엑스 빼기 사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이엑스는 사보다 크거나 같고요. x는 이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괜찮니? 뭐 요것도 분모에 있지만 푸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해볼까요? 자, 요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 속에 있는 값 있죠? 요 육 마이너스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x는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자, 얘랑 얘랑 합쳐서 x는 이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자, 자연수 이, 삼, 사, 오, 육, 네, 다섯 개 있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렇게 본 사람들 많죠? 그죠? 뭐가 틀렸죠? 네, 분모가 영인 거는 정의가 안 돼요. 여기서 봐봐요. 선생님이 지금 쭉 풀었는데요. 요거 빼줘야 돼요. 요거 마지막 거 빼줘야 됩니다. 얘가 육이 되면 얘가 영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거처럼 그냥 대충 똑같이 풀었다고는 큰일 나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값은요, 이, 삼, 사, 오만 됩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돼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요거 조심하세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